매콤달콤한 닭 제욱덮밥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저는 돼지고기를 항상 사면 이렇게 껍질째 삽니다. 이 껍질째 있는 게 훨씬 더 맛있고 콜라겐이 많아서 어, 좋아요. 그래서 어, 뭐 제가 사용할 것은 삼백 그램입니다. 요거는 다 껍질을 따로 했고요. 요거를 노릇하게 구워야 되기 때문에 살은 따로 있습니다. 이게 삼백 그램입니다. 그리고 요거는 닭을 몸뚱아리는 빼고 닭 다리 두 개하고 날개 두 개하고 이렇게 해서 어, 제육덮밥, 닭 제육덮밥을 시작하겠는데요. 먼저 이렇게 써, 썰어 놓은 고기를 기름부터 팬에 구워줄 거예요. 이렇게 달궈진 팬에 돼지 껍질부터 넣어줍니다. 노릇하게 구워주세요. 그리고 닭다리 두 개를 넣어주겠습니다. 닭 날개 두 개고요. 이제 닭고기와 돼지고기가 푹 익는 사이에 양념을 해볼게요. 물 두 큰술을 넣어줍니다. 그리고 조금 전에 고, 고기 구울 때는 파기름으로 두 큰술 넣고 노릇하게 굽는 그런 과정입니다. 그리고 물엿을 두 큰술 넣어줍니다. 그리고 맛술 두 큰술이에요. 그리고 굴소스 제가 수제로 만든 건데요. 두 큰술이 들어갑니다. 진간장 두 큰술이 들어가고요. 생강 갈은 거 작은 스푼으로 한 티스푼이 들어갑니다. 그리고 편마늘 여덟 개인데요. 편마늘 썰은 것이 들어가고요.
네, 굽는 시간이 있으니까 굽는 사이에 들어가는 재료를 썰어 볼게요. 당근 약간만 넣으세요. 많이 넣으면 양 냄새가 나서 좀 안 좋더라고요. 호박 삼분의 일 개입니다. 반달 모양 썰어 주시고요. 그리고 양파 한 개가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여기 고춧가루 두 스푼이 들어가요. 고추장 한 스푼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저어주시고요. 이렇게 고기가 노릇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조금 전에 제가 후춧가루 안 넣었는데요. 후춧가루 작은 티스푼 하나 넣어주시고요. 그리고 설탕 두 스푼이 들어갑니다. 설탕 두 스푼을 넣어서요. 이렇게 저어주세요. 그리고 당근이 잘 안 익거든요. 당근 약간을 넣어주시고 양파를 넣어주십니다. 이왕 저는 파기름으로 했기 때문에 에, 양파를 많이 볶지 않았습니다. 네. 그래서 양념 소스를 다 섞어서 많이 넣지 마시고 한 육십 퍼센트 정도만 넣어주세요. 이게 봐가면서 양념을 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. 예, 제가 뚜껑을 닫고 고기를 넉넉하게 익혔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 파기름을 넣고 두 스푼을 넣고 노릇하게 구워주는 게 포인트거든요. 약간 바삭함이 있어요. 타지 않고. 저는 닭을 넣었지만 그냥 돼지고기만 해도 충분히 맛있습니다. 저는 집에 있기 때문에 닭다리 두 개를 넣었어요. 닭 날개 두 개 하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호박을 삼분의 일 개를 넣어줍니다.
네, 다 완성이 됐습니다. 고기도 뚜껑을 닫아서 충분히 됐고요. 그리고 대파 반 개를, <clears throat> 반 개를 넣어줄 거예요. 그래서 완성이 됐습니다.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깨를 뿌리도록 완성이 됩니다. 이렇게 맛있는 닭다리 제육덮밥을 했는데요. 제가 바, 반고기를, 저는 잡곡밥을 먹기 때문에 잡곡밥 반 공기를 넣고 제육볶음 한 그릇을 한번 또 올려보도록 할게요. 노릇하게 아주 맛있게 됐어요. 이렇게 하면은 닭고기가 없어도 충분한 제육볶음이 됐습니다. 어제 오늘 날씨가 무척 더워요. 그래서 여러분들 보양식으로 이렇게 드시면 가격이 저렴하고 아주 또 아주 맛있는 매콤달콤한 것이 이렇게 그 스트레스도 풀어주잖아요. 그래서 오늘 닭고기 또 제육볶음을 이렇게 했습니다. 먹음직스럽죠. 이렇게 해서 덮밥하면 혼자 사시는 분들도 충분히 삼백 그램이면 충분해요. 돼지고기 삼백 그램, 닭고기 삼백 그램 했는데요. 아, 닭고기는 닭다리 두 개하고 날개 두 개입니다. 이렇게 해서 훌륭한 한 끼 밥상을 차려봤습니다. 여러분 매콤달콤한 닭 제육볶음 덮밥 꼭 시도해 보시고 절대로 실망 안 하실 거예요. 그리고 집에 굴소스가 있으시다면 꼭 굴소스를 조금 넣어주세요. 그럼 맛이 그것도 색깔도 아주 먹음직스럽게 보입니다. 오늘도 부뚜막 영옥쌤이었습니다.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고맙습니다.